헌트가 제칠십오 회 칸 영화제 비경쟁 부문 미드나잇 스크리닝 초청 소식을 전하며 뜨거운 관심을 모으고 있다. 헌트는 조직 내 숨어든 스파이를 색출하기 위해 서로를 의심하는 안기부 요원 박평호와 김정도가 대한민국 일 호 암살 작전이라는 거대한 사건과 직면하며 펼쳐지는 첩보 액션 드라마로 이정재 감독이 열정을 쏟아부은 연출 데뷔작으로 알려지며 국내는 물론 해외까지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있는 작품이다. 감독 이정재와 배우 정우성은 각각 이천십 년 제육십삼 회 칸 영화제 경쟁 부문에 진출한 영화 하녀, 이천팔 년 제육십일 회 칸 영화제 비경쟁 부문에 초청된 좋은 놈, 나쁜 놈, 이상한 놈으로 레드카펫을 밟은 바 있으나 두 배우가 한 작품으로 동시에 칸 레드카펫을 밟는 것은 헌트가 처음으로 국내는 물론 전 세계 영화 팬들의 환호를 자아낼 전망이다. 완벽한 골든 캐스팅, 강렬하고 독보적인 액션, 밀도 높은 심리전으로 평단과 관객 모두를 사로잡을 준비를 마친 영화 헌트는 오는 십구 일 자정 뤼미에르 대극장에서 진행되는 미드나잇 스크린을 통해 전 세계 최초 공개된다.